아, 오늘 열왕기상, 열왕기상 사 장에서는 그 솔로몬이 통치하는 나라의 어떤 태평성대, 그 풍요로움과 그 안정감을 우리는 느낄 수가 있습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고 그 솔로몬이 하나님께 인철 번제를 드리며 하나님께 구했던 그 지혜의 마음, 듣는 마음을 통하여 그가 나라를 잘 다스렸기 때문일 것입니다. 하지만 그 왕이라는 자리는 홀로 그 국가를 잘 다스리고 운영하기에는 버거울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 필요한 것은 동역자들이고 필요한 건 그 지방 관리들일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사 장 일 절에서부터 십구 절까지 상당히 많은 양의 분량을 그 솔로몬이 그 일꾼들을, 관료들을 누구를 세우고 또 지방의 열두 관장을 누구를 세웠는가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습니다. 왜 이런 언급이 있을까요? 당연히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특별히 솔로몬은 이제 지방에 흩어져 있던 그런 여러 가지 권력들을 중앙 집권하는데 성공했던 왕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 중앙 집권화가 물론 오늘 본문에서는 솔로몬 왕 중심으로 편제되었지만 오늘 성경을 통해 우리가 꿈꿔야 할 중앙 집권화는 무엇일까요? 이상적인 왕, 우리의 만왕의 왕 대신 하나님 중심의 중앙 집권화가 되어야 하는 것이죠. 이스라엘은 솔로몬이 다스릴 때에 그 관료들을 잘 세웠고 그들의 이름을 기록한 걸로 보아서는 그들이 정말 선, 성실한 마음으로 신실한 마음으로 그들의 자리에서 직무를 감당한 것 같습니다. 근데 그것이 각각 자기의 자리에서 자신들만의 일을 감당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서로 연계를 하며 연관을 가지면서 합력한 것이라 볼 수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가 꿈꾸는 하나님의 영광은 어떤 한 사람, 한 명의 스타를 통해서 이루어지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또 우리가 섬기는 교회 역시 어느 누구 어느 한 사람으로 인하여서 교회가 잘 평화로워지기는 쉽지가 않습니다. 결국 모든 사람들이 그 같은 자리, 맡은 자리에서 자기가 해야 할 사명을 감당할 때에 교회는 든든해지는 것이고 하나님의 나라는 온전해지는 것이죠. 특별히 우리가 항상 기억해야 할 것은 우리가 누구 중심으로 모였는가입니다.
우리는 항상 예수 그리스도 중심으로, 하나님 중심으로, 성령 중심으로, 또한 성경 말씀 중심으로, 어, 교회 중심으로 삶을 고민하고 생각해 봐야 하는 것이죠. 어, 이 관료들에게 모든 순간마다 왕이 명령을 내리고 지시를 내린다면 아마 그들은 수동적인 관료가 되겠지요. 그렇게 수동적인 관료가 되면 그 국가에는 역동성이라고 하는 것이 떨어질 것입니다. 능동성이 떨어질 것입니다. 결국 왕 한 사람의 그 지혜의 범위 안에 갇혀서 그 나라는 점점 위축될 것입니다. 어제 제가 이제 뉴스를 보는 중에 국무회의를 처음으로 주재하는 대통령이 이런 얘기를 했다고 하죠. 대통령이나 국무총리가 하는 얘기가 옳을 수도 있지만 그 준비한 안건을 그냥 아무 말 없이 그냥 통과 통과시키는 국무회의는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의 생각들을 충분히 얘기할 수 있는 그런 대화의 장이 되면 좋겠습니다. 라고 했답니다. 사실 이상적으로는 좋지만 그게 쉽지는 않을 것입니다. 근데 분명한 것은 각각의 세움받은 사람들이 내가 무엇을 해야 할까 고민하는, 특별히 이것이 그냥 내 부서, 내 맡은 자리만이 아니라 이것이 중앙 집권화된 국가 안에서 내 위치를 항상 살피고 내 역할을 살피는 능력. 이스라엘이 지금 애굽 또 블레셋 땅이 다스리는 그 모든 나라를 다스리고 그들로부터 조공을 받고 있다고 오늘 열왕기상 사 장은 분명히 기록해 두었습니다. 이것이 강력한 군사력 또 하나님의 도우심도 있겠지만 너무나 단단한 조직, 일사불란하게 누구의 지시에서 억지로 끌려가는 것이 아니라 함께 마음을 모두어서 그 국가를 운영해 나가고 있는 것이죠. 물론 그 중심에는 솔로몬 왕이 있지만 그 솔로몬이 지금까지는 여호와를 경외하고 있기에 여호와 중심으로 지금 이스라엘은 단단하게 조직되어 있는 것이죠. 우리 가정도 마찬가지고 우리의 일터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정에서도 어떤 가정이 행복한 가정 또 활력 있는 가정일까요? 물론 부모님 중심, 가장 중심으로 우리가 서로서로 협력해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그곳에서도 남편은 남편의 역할을, 아내는 아내의 역할을, 자녀들은 자녀들의 역할을 정말 성심성의껏 해나갈 때에 갈등도 또 아쉬움이나 아픔도 덜 할 수 있겠죠.
근데 서로 서로 눈치 보고 특별히 그 집안 안에 있는 영향력 있는 뭐 아버지가 됐든 어머니가 됐든 그 지시만 따르는 그 집안 분위기라면 그곳에서 웃음이 사라질 것이고 그 집에 들어오기를 꺼려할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 공동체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중심으로 우리가 늘 교회를 살펴야 할 것이고, 특별히 나를 이곳에 부르셨다면, 또 나를 이곳에 세우셨다면 이 자리에서 내가 무엇 하는 것이 하나님께는 영광되며 교회에는 유익이 될 것인지를 늘 묵상해야 하는 것이죠. 그런 마음들이 모이고 모일 때에 교회는 든든히 서고 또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우리의 헌신에도 감사와 기쁨 또 역동성이 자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역동성이 있을 때 재미라는 게 있죠. 교회 다니는 재미, 봉사하는 재미. 근데 그것이 꼭 누군가 한 사람의 지시에 의해서 움직여진다면 그것처럼 재미없는 게 없습니다. 솔로몬 왕, 그는 하나님으로부터 지혜를 받은 참 특별한 왕이죠. 그러다 보니까 이 왕에게 있는 달란트는 무엇이냐면 한 사람 한 사람을 통찰력 있게 세우고 아마 그들의 직무를 잘 감당할 수 있도록 그는 코치했을 것입니다. 한동안 우리나라도 멘토링 혹은 코칭이 유행했죠. 그러니까 한 모든 사람들마다 가지고 있는 역량이 있는데 그걸 발견해서 그것들이 발현, 실현될 수 있도록 살짝살짝 도와가는 것입니다. 우리의 가정, 또 우리의 교회, 우리의 일터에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무엇이냐면 과거 산업화 시대에, 근대화 시대에, 모더니즘 시대에는 어떤 탁월한 지도자 한 사람이 나와서 그 구성원들에게 하나부터 열까지 해야 할 내용들을 지시해 줬습니다. 당신은 이 역할을 하십시오. 당신은 이 역할을 하십시오. 그래서 마치 기계 부속에 공장을 돌리는 그런 부품들처럼 그 톱니바퀴가 척척척 맞아 들어가는 그런 구조였습니다. 근데 세월이 지나면서 오늘날은요, 그렇게 하는 것이 서로에게 유익하지 않습니다. 특히 젊어가는 세대들은 왜 우리가 그 역할을 해야 합니까? 라고 질문을 던지고 때로는 반기를 듭니다.
지금은 가치를 호소하고 비전을 나누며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무엇을 해야 할 것인지 한번 이야기해 봅시다. 생각해 봅시다. 그렇게 함께 생각을 나누고 마음을 나눌 수 있는 공론의 장들을 펼쳐가면서 특별히 교회는 성령 하나님이 주장하실 수 있도록 각각의 마음에 감동해 주실 수 있도록 기도하는 것이죠. 교회가 기업과 다른 건 무엇이냐면 교회는 당장 지금 반드시 해야 할 일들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교회가 하는 사업들은 기업이 하는 사업과 다릅니다. 우리는 늦어질 수도 있고 때로는 앞당겨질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은 그 세상의 사업 계획의 시기를 따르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때를 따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시점에서 우리가 항상 고민해야 하는 것은 우리가 바라고 우리가 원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엇을 원하실까? 하나님께서 우리 광주 동산교회의 어떤 모습을 바라고 계실까? 그것을 묵상하는 게 중요한 것이죠. 좀 더 개인적으로라면, 그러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이 교회에서 나는 하나님 보실 때 어떤 역할을 감당하기를 원하실까? 이러한 것들이 또한 성도들 간에 이야기하고 교제하는 가운데에 다듬어질 것입니다. 조금씩 조금씩 그 자리를 잡아가는 것입니다. 열왕기상 사 장 일 절부터 십구 절까지 이스라엘은 자리를 잡아가고 있습니다. 물론 표면상으로는 왕이 임명했습니다. 근데 그 왕이 임명할 때에 솔로몬은 아직까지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이기에 이 보이지 않는 장면에 무엇이 있을까요? 이스라엘의 선왕이라고 하는 자들은 공통적인 특징이 있는데 그것은 항상 여호와께 묻기를 쉬지 않았습니다. 여호와의 말씀 율법책을 그 곁에 두기를 또 읽기를 멈추지 않았습니다. 여호와께 나아가 산당에 나아가 일천번제를 드릴 정도의 열정과 그 믿음이 있었던 솔로몬은 분명 중요한 인사를 하는 가운데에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 있지는 않지만 그는 하나님께 기도하며 말씀을 묵상하며 신중하게 하나님의 뜻대로 인사를 임명한 것이죠. 그렇게 이스라엘은 자리를 잡아가고 그 맡은 사람들도 그곳에서 내가 무엇을 해야 할지, 특별히 이 나라를 위해서 내가 해야 될 것이 무엇인지를 적극적으로 또 긍정적으로 고민해 오는 것이죠. 그럴 때 국력이 커지는 것이고 그 나라에는 평안이 깃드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얘기할 때 포도나무, 무화과나무의 열매가 많고 그 나라 그 백성들이 풍요로움 가운데 평안을 누리더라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가 평안을 위해 살지는 않습니다. 예수 믿는다고 다 평안해지지 않습니다. 역경도 오고 괴로움도 옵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우리의 사명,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또 우리 교회에 주신 그 사명을 우리가 따라가다 보면 때로는 저항하는 우리의 원수들의 방해 공작 가운데 시달릴 수도 있지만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을 맛보게 됩니다. 우리 교회 역시 지금도 평안하다 하실지 모르겠지만 하나님이 예비하신 평안은 더 깊고 더 넓습니다. 우리가 힘써야 하는 것은 항상 묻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가 어떤 모습으로 서 있기를 원하십니까? 우리 광주동산교회 어떤 사역을 하기를 원하십니까? 주의 뜻을 구하오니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세움받은 자들의 마음의 중심 역할은 바로 이런 것입니다. 항상 내 자리에서 내가 무엇 하여야 하는가. 흔히 정치에서 관료화된다고 하죠. 그러니까 이전에 했던 것들을 그냥 아무런 질문 없이 아무런 생각 없이 반복하다 보면 이전의 혁신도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구태의연한 이제 구습이 되게 됩니다. 우리 신앙생활이 구습이 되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여러분, 항상 하나님께 새 마음을 구하십시오. 우리가 똑같은 기도, 똑같은 예배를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 묻고 드리는 그 예배는 날마다 날마다 새로운 예배일 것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부르셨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세우셨습니다. 특별히 하나님 나라의 열두 지방 관장으로 부르시고 또 그 나라의 다양한 역할, 제사장, 서기관, 또 궁중의 그 다스리는 관리 등등으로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부르신 그 자리에서 내가 무엇 해야 할지 하나님께 묻기를 쉬지 마시고 우리 주님 주시는 그 말씀 따라서 순종하시는 그런 충성된 일꾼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